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나요? 비도 많이 오고 날씨도 많이 후덥지근했지요? 우리 친구들 아픈 친구는 없지요? 전도사님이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으니까 다 건강하게 지낼 줄 믿어요. 자, 오늘도 우리 예배 준비 예쁘게 하고 하나님 말씀 들을 준비 잘하고 다 앉아있나요? 자, 이제 전도사님이 하나님 말씀 시작해도 되겠지요? 자, 우리 제목부터 한번 해보기로 할게요. 손위로 멋지게. 나의 영원한 목자는 누구인가요? 한 번 더. 나의 영원한 목자는 누구신가요? 네, 아주 잘했어요. 우리 요절 말씀도 한번 손위로 해볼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일 편 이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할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일 편 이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어, 누구 소리를 하나 들려주고 싶은데 우리 친구들이 한번 알아맞혀 볼까요? 이 소리는요, 동물 중에 하나의 소리예요. 잘 귀 기울여서 한번 들어보세요. 매, 매, 매. 어? 어떤 짐승의 소리일까요? 전도사님이 예쁜 인형을 하나 가져왔어요. 한번 보여줄까요? 짜잔! 어, 근데 색깔이 이렇게 검은색 비슷한 진한 고동색이네. 어? 우리 친구들, 얘가 색깔은 이렇지만 조금 아까 전도사님이 매, 매 들려진 소리, 들려준 소리로 보아서 얘가 뭐 누구지? 어, 그래요. 양이에요, 양. 양은 하얀 색깔도 있지만 이런 색깔도 있답니다. 근데 우리 친구들, 양을 정말 본 적이 있나요? 언제? 어디서 본 적이 있나요? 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 친구들 한번 자세히 살펴봤나요? 지금도 기억하고 있나요? 어, 그래요. 양은요, 눈이 아주 조그맣게 생겨, 생기고 또 앞에 위험한 것이 있어도 그냥 막 아무데로나 가고 잘 넘어진대요. 앞이 잘 안 보이니까요. 그리고 양은 다리가 아주 짧고 몸통이 통통해서 이렇게 꼴딱 넘어지면 혼자서 잘 일어나기가 힘들대요. 또 이 양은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도 잘 모르고 앞으로만 계속 가기 때문에 자기 집으로 돌아올 줄도 모르고 바른 길이 어느 길인지 잘 찾을 줄도 모른대요. 또 무서운 짐승이 와도 잘 달리지도 못하고 피할 줄도 모르고 뿔이 있기는 있지만 적을 막 공격하거나 막지를 못해서 자기를 지킬 힘이 없대요. 혼자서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양들은 이렇게 약해요. 그리고 아무것도 혼자 할 수 없는 약한 아기에게 아가를 돌봐줄 엄마가 필요하듯이 이렇게 약하고 눈도 잘 보이지 못하는 이 양들에게 누가 필요할까요? 그래요. 맞아요. 목자가 필요해요. 목자는 양들을 공격해오는 그런 짐승이나 나쁜 사람들에게서 양을 지켜주고 맛있는 물과 시원한 맛있는 풀과 시원한 물이 있는 곳으로 양들을 데리고 가서 거기서 풀도 뜯어먹게 해주고 물도 마시게 해주고 쉬게 해줘요. 또 아프면 돌봐주기도 해요. 또 양이 길을 잃어버리고 헤매거나 그러면 그 양을 막 찾아다니기도 해요. 그래서 양들에게는 꼭 돌봐줄 목자가 필요하답니다. 그러면요, 양들이 행복하고 안전하려면 누구만 따라가면 될까요? 그래요. 자기를 지켜주고 돌봐주고 인도해주는 목자만, 목자 아저씨만 따라가면은 안전하고 자, 편안함을 누릴 수가 있겠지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들도 양처럼 약하고 바른 길을 차, 찾아가지 못하는 그런 양하고 비슷한 점이 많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나요? 어려운 일을 당하거나 마귀가 죄짓도록 우리를 공격해오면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는 이길 수가 없어서 죄에 빠지게 되고 혼자의 힘으로는 마귀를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약한 우리에게도 누가 필요할까요? 그래요. 목자가 꼭 필요해요. 우리의 앞서서 얘, 얘 그렇게 하면 안 돼. 아, 이쪽 길이야. 일로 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어? 거기 위험해. 어? 너 뭐가 필요하니? 너 아프구나. 내가 돌봐줄게. 이렇게 해줄 목자가 필요하다고요, 우리 친구들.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나를 인도하시고 돌봐주실 귀한 목자가 나에게도 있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 알고 있나요? 성경에 보니까 우리들은 양과 같다 그랬어요. 그래서 갈 길을 알지 못하고 막 내 마음대로 가서 죄에 빠지고 넘어지고 그러다가 영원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불쌍한 양이 되었다고 쓰여 있어요. 그런데 이런 우리들을 바른 길로 인도해주고 살려주신 귀한 목자가 계시다고 했거든요. 그 목자는 누구실까요? 바로 하나님이셔요. 여러분, 다윗이라는 왕을 알고 있나요? 근데 다윗은 처음부터 왕이 되지 않았어요. 다윗은요, 소년이었을 때, 보다 어렸을 때, 열 몇 살 먹었을 그때 자기 아빠가 치는 양을 대신 돌보는 그런 목자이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다윗은요, 양들을 공격해오는 곰이나 짐승이 나타나면 막 달려가서 막 싸우고 양들을 지켜내고 그 못된 짐승의 입에서 양들을 구해왔답니다. 우리 친구들, 그리고 다윗은 힘이 부족할 때는요, 어떻게 했는지 전도사님 보여줄게. 자, 우리 여기 그림에 다윗을 한번 전도사님 보여줄까? 이거 봐! 야, 비켜! 이 나쁜 곰아! 왜 내 양을 물고 가는 거야? 하고서 막대기로, 때때로는 혼자서 입을 찢어서 그 물고 가는 양을 건져내기도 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러다가 다윗은 힘이 없을 때는 어떻게 했을까요? 한번 볼까요? 다윗이 이 곰과 싸워서 이긴 힘은 어디서 나온 걸까요? 맞아요. 다윗은 양들을, 자기 양들을 지켜주고 돌봐주고 사랑해주고 푸른 시냇가로 또 많은 부들부들한 맛있는 풀들이 있는 넓은 들로 인도하면서 양을 보살펴주는 그런 자기가 목자라는 것을 알고, 어? 가만있어 봐. 어? 나는? 나도 힘이 없을 때가 있는데, 어? 나는 누가 목자처럼 날 돌봐주지? 아, 맞아. 내가 이 양들을 보호하고 그 나쁜 짐승에게서 양과 내 양을 뺏어간 그 야, 어, 못된 짐승의 손에서 양을 건져낼 힘을 주신 분이, 아, 맞아, 하나님이시지. 맞아, 맞아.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힘을 주시는 목자가 되셔. 아, 나는 지금 힘이 너무너무 없는데, 야, 나는 나의 목자이신, 나를 돌봐주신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 그러면 힘이 또 생길 거야. 하나님이 나를 지키고 돌봐주실 거야. 하고는요, 자기를 지켜주시는 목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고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는 힘이 없어요. 양들을 잘 돌봐줘야 되는데 지금 힘이 없어요. 하나님, 제가 양을 잘 지키고 돌볼 수 있도록 나의 목자이신 하나님 힘을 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하고요, 다윗이요, 자기 목자이신 하나님께 기도해서 다시 힘을 얻고자 기도하는 아주 아주 아름답고 멋진 모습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야, 참 멋있다. 다윗은요, 양을 돌보는 목자의 일을 했기 때문에 어? 자기를 돌봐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고, 하나님, 나를 지키시고 돌봐주시고 힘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안 계세요. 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시지요 하고 하나님이 자기의 목자이신 것을 깨닫고는 다윗은 힘이 없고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마다 자기를 지켜주시고 힘주시고 보호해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했답니다. 여러분, 그럴 때마다 목자이신 하나님은 다윗에게 힘을 주셨고 함께 해주셨어요. 그리고요, 다윗이 커서 커서 어, 하나님께서 이제 이렇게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고 하나님을 목자로 삼고 하나님께 순종 잘한 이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정말 정말 들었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제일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왕을 왕의 자리에서 쫓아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고 하나님을 자기의 목자로 삼아서 날마다 하나님을 잘 믿고 의지했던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다윗을 왕으로 뽑으셨어요. 어, 이것을 알고는 원수들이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쫓아와서 죽이려 하고 그런 일을 엄청 엄청 많이 겪었을 그때에도 하나님은 다윗이 기도할 때마다 다윗과 함께 해주셨고 힘을 주셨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원수들을 그 손에서 다윗을 보호해 주시고 마지막에 가서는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 합쳐서 다스리는 멋진 왕이 되게 하시고 다른 나라와 전쟁이 일어났을 때도 다윗과 함께 하셔서 다른 나라들을 다 쳐서 이기는 멋진 왕이 될 수 있게 해주셨어요. 그래서요, 다윗은요 어느 날 멋진 시를 지어서 자기를 지켜주시고 돌봐주신 자기의 목자이신 하나님을 높이며 기쁘게 찬양했어요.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인 시편 이십삼 편에 있는 다윗이 지은 시의 노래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심을 알게 되었다면, 나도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굳게 믿고 있다면 큰 소리로 우리 다음에 있는 글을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소리 내어서. 자, 믿음으로 우리 고백하기로 해요. 하나님은 나의 영원한 목자가 되셔요. 한 번 더. 하나님은 나의 영원한 목자가 되셔요. 어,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모시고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그러한 분으로 늘 믿고 순종하는 친구들이 다 되기를 해요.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나의 목자이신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돌보시고 인도하시나요? 여러분, 목자에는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자기 양이 아닌데 돈을 받고 양을 대신 잘 돌봐주는 그런 목자가 있고, 또 하나는 정말로 그 양도 자기 양이기 때문에 그 양을 정성껏 잘 돌보는 그런 참 목자가 있어요. 근데요, 삯꾼과 참 목자는요 달라요. 왜냐하면요, 삯꾼은 양도 자기 양이 아니고 돈을 받고 다른 사람의 양을 쳐주는, 다른 사람의 양을 대신 돌봐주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만약에 늑대가 나타나거나 또 아주 자기가 위험한 일을 당했으면 양들을 다 버리고 막 도망가 버리거든요. 양이 죽든지 말든지 구렁텅이에 빠지든지 말든지 물려가든지 말든지. 그렇지만 참 목자는 달라요. 그 양은 자기 양이고 너무너무 양을 사랑하기 때문에 양이 어려운 일을 당하면 끝까지 가서 지켜주고 못된 짐승 입에서도 그 짐승을 때려 눕히고라도 그 양을 뺏어와요. 그리고 자기가 양을 지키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어려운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끝까지 끝까지 자기가 목숨을 걸고 양을 지키고 돌보고 사랑하는 것이 참 목자이거든요. 그럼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돌보시나요? 하나님은 참 목자이실까요? 끝까지 나를 지키시고 사랑해 주시나요? 우리 친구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아까 양은 어떻다 그랬지요? 그래요. 눈도 잘 안 보이고 힘도 약해서 공격을 받으면 그냥 질 수밖에 없고 자기가 어떤 길로 가는, 가야 되는지도 알지 못하다가 막 구렁텅이에 빠지거나 짐승에 물려가거나 이렇게 어려운 일을 당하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만다고 했지요. 근데 우리 친구들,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이 지키시고 기르는 우리 양은요, 악한 마귀가 죄짓도록 공격해오고 마귀가 죄짓도록 우리를 꼬이고 어려운 일을 당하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어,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떠나서 죄짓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게 되어요. 우리는 정말 그런 양이었어요. 그런데 우리 목자이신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아 그래 몰라 몰라, 지옥에 가든지 말든지 마귀한테 물려가든지 말든지 내가 주는 지옥벌을 받든지 말든지, 아 몰라 그러셨을까요? 우리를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지는 벌을 받게 마귀의 손에 그냥 내번져, 내버려두고 말으셨을까요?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우리는 다 양 같아서 제 길로 갔거늘, 자기가 가고 싶은 길로 막 죄 짓는 길로 갔거든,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가 받아야 될 벌을 예수님이 대신 다 담당하게 하셨다고 쓰여 있어요. 어? 하나님은 죄 짓는, 죄 짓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 하나님하고 똑같으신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세상에 사람의 몸을 입게 오시, 입, 입고 부, 오게 보내주셔서 우리가 받아야 될 벌을 예수님이 어디에서? 그래요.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게 하시기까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우리가 받아야 될 벌을 예수님이 다 받으시고 우리 대신 죽기까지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죄와 마귀와 영원히 죽는 그 죽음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하나님 나라에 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한번 보세요. 우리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목자신가요? 우리 양들을 위해서 어떻게까지 하셨나요? 그래요. 목숨까지 버려주시고 목숨까지 버려주시면서 양인 우리를 지옥에 가는 죄에서 건져주시고 영원히 죽은 우리를 영원히 사는 생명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되어서 이제 앞으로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영원한 천국에 가서 복되게 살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기까지 하신 참 목자이세요. 우리 친구들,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이 목자는 지금부터가, 지금까지, 지금부터 조금 있다까지가 아니라 지금부터 우리가 천국 갈 때까지 영원히 우리를 지켜주시는 영원한 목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 분명히 알아야만 돼요. 우리 친구들, 이 목자이신 예수님이 지금도 내 안에 계셔서 성령 하나님으로 오셔서 마귀와 죄와 싸워서 이기게 해주시고 어렵고 힘들 때, 내가 무엇이 필요할 때에도 이 목자이신 하나님께 기도하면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지켜주셨던 그 목자이신 하나님이 나도 나에게도 목자가 되셔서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필요한 것을 주시면서 영원히 천국 갈 때까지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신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 이제 알겠나요? 우리 여기 한번 그림을 한번 볼까요? 자, 어휴, 양을 몰고 가시는 예수님이시네. 우리 친구들, 여기 이렇게 예수님이 진짜 양을 안고 진짜 양을 치셨다는 게 아니라 바로 이 예수님이 안고 계신 양, 여기 예수님이 지금 돌봐주시고 계신 양이 바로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그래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것이에요. 목자가 이렇게 양을 안고 돌봐주고 양에게 푸른 풀밭, 맑은 시냇물로 다 데리고 다니면서 먹여주고 쉬게 해주시고 또 마, 마실 물을 시원하게 먹게 해주시고 이렇게 돌봐주시는 것 같이 예수님도 이렇게 양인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돌봐주신다는 것이에요. 또 하나를 한번 볼까요? 또 뭐가 있을까? 우와, 여기도 보니까 아, 이거 뭐예요? 와, 이거는 다윗이 아빠 양을 칠 때 이렇게 못된 사자란 어? 못된 짐승이 나타났을 때도 하나님, 나의 목자이신 하나님 힘주세요. 제가 제 양을 지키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힘을 주셔서 이 양을 물고 가는 못된 사자를 팍 눌러서 구했던 멋진 그림이에요. 바로 다윗이 이렇게 목자가 돼서 못된 짐승에 대해서 양을 지켜주었듯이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도 양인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보호해 주시는 것이에요. 자, 이제 양이 가장 안전하고 편안하고 행복하게 지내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지요? 그래요. 목자인 나를 인도해 줄 목자를 잘 따라가고 매, 매 그 목자인 아저씨를 순종할 때만 맛있는 풀도 먹고 또 시원한 물도 먹을 수 있고 편안하게 쉴 수도 있고 또 안전하게 짐승으로부터도 보호를 받을 수가 있었다 그랬지요? 자, 그러면은 나는 하나님의 양인데 어떻게 해야 안전하고 편안하며 행복하게 살아가고 못된 마귀가 우리를 공격해오는 그 공격에서 우리는 안전하게 보호를 받을 수가 있을까요? 또 필요한 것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만 믿고 따라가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여기 한번 그림 볼까요? 뭐가 있지? 어, 그래요. 바로 우리는 그렇게 나의 목자이신 그 하나님만 믿고 따라가기 위해서 이 목자이신 하나님 앞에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났을 때나 내가 힘이 없을 때나 하나님, 저 목자이신 하나님의 말씀만 잘 따라가는 멋진 하나님의 양이 되고 싶어요. 하나님, 저는 근데 지금 힘도 없고 지혜도 없어요. 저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인도해주세요 하면서 우리는 다윗처럼 목자이신 하나님께 기도해야겠지요. 자, 그럼 우리 자 보자. 우리 결심하면서 우리 이제 앞으로 누구 뒤를 따라가야 된다고요? 자, 보여줄게. 자, 얘들아, 목자인 내 뒤에만 따라와. 내 말만 순종하면서 와 하고 앞에서 인도하시는 목자이신, 참 목자이시는, 나를 위해서 목숨까지 버려주시고 천국 갈 때까지 인도해 주시는 주시는 우리 목자 예수님만을 우리가 용감하게 따라가는, 그 예수님 말씀만 듣고 순종하는 멋진 우리 양이 되기로 해요. 여러분, 근데 보세요. 얘는 말 안 듣는 검둥이 양이야. 얘 이름이 검둥이야. 얘는요, 얼마나 말을 안 듣냐면요, 아이고, 우리 목자 아저씨가 목자 아저씨만 따라오라 그랬지. 아이, 근데 맨날 맨날 자기 말만 들으라 그래. 아이, 나는 저쪽 숲으로도 가고 싶고 어, 저쪽 뒤로 가보고 싶고 그런데 아이고 귀찮아. 나는 아저씨 안 볼 때 몰래 딴 길로 가야지. 뭐가 있는지 궁금해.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슬쩍 난 이쪽으로 가야지 하고 슬쩍 목자 아저씨를 떠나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가다가 길을 잃어버려가지고는 해가 다 져서 깜깜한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고 막 가다가 가다가 와, 살려주세요. 매 아저씨 아저씨 하고 낭떠러지로 떨어져서 간신히 이렇게 매달려 있다 그래 막. 근데 집에 가려고 양들을 막 모으던 아저씨가 어? 양을 다 셌는데, 야 양들아, 어디 보자, 집으로 가자. 이 막대기 밑으로 지나가. 내가 세볼게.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어? 분명히 백 마리가 있었는데 한 마리가 모자라네. 다시 세보자. 다시 지나가. 한 마리, 두 마리. 어, 그래도 분명 없네. 아, 다시 한 번. 분명히 한 마리가 없어졌어. 그러면요, 정말 목자 아저씨, 양을 사랑하는 목자 아저씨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목숨까지 버려요. 어, 검둥이가 없어진 거구나. 검둥아, 검둥아 어디니? 검둥아. 아저씨 저 여기 있어요. 어, 가만있어 봐. 어, 여기 낭떠러지 쪽에서 소리 나는데? 어야 아파. 어, 어야 이거 뭐야? 어, 가시에 찔렸어. 아유, 돌멩이에 발이 부딪혔네. 어, 피가 나는데. 아니야, 그래도 검둥이 찾아야 돼. 하고는요, 아흔아홉 마리 양을 다 놔두고요, 검둥이를 찾아 나서요. 어, 밑에서 매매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어, 우리 검둥이 목소리다. 기다려, 아저씨가 도와줄게. 하고는요, 이 낭떠러지에서 떨어질락 떨어질락 이러는 양이라고 할지라도요, 아저씨는 기다려! 아저씨도 낭떠러지에, 낭떠러지에 떨어지, 떨어지면 죽을 수밖에 없는데도 자기 목숨을 걸고, 저저저저 이리 와, 이리 와. 어. 야 이놈아, 왜 네 맘대로 가? 거봐, 아저씨만 따라오라 그랬지? 다시는 그러지 마. 에헤, 우와, 우리 양을 찾았어. 이 검둥이 찾았다고. 야, 가서 잔치해야지. 그리고요, 등에다 메고 가서 기뻐하면서 잔치를 한대요. 이 아저씨는요, 이만큼 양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 목숨도 아까워하지 않고 양을 찾아 나서서 찾기까지 끝까지 양을 찾는데요. 여러분, 바로 우리 참 목자이신 하나님이 바로 이렇게 목숨까지 버리시면서 나를 찾아서 죄에서 구원해 주신 참 목자가 되시는 거 우리 친구들 분명히 알지요? 지금도 검둥이처럼 목자이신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마귀 따라서 죄 짓는 길로 가고 있는 그런 양들이 참 많아요. 하지만 지금도 참 목자이신 예수님은 이 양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그래서 이 못된 길로 죄 짓는 길로 갔던 그 양이 돌아와서 하나님 잘못했어요. 목자, 목자, 목자 아저씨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아까 목자 아저씨가 이 양을 찾았다고 기뻐하면서 야, 여기 여기 오시오. 잔치합시다. 그리고 이웃을 불러서 기뻐하며 양을 찾았다고 좋아한 것 같이 하늘에서는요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이 잔치하시면서 야, 자기 마음대로 죄짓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 없었던 내 양 한 마리가 돌아왔어. 회개하고 예수 믿고 나한테 돌아왔어 하고 기뻐하면서 천사들과 함께 잔치를 벌리신대요. 우리 친구들, 우리는 이렇게 우리를 구원해 주신 목자이신 하나님을 떠나서 또 죄짓고 목자이신 하나님을 마음에, 마음을 아프게 해드리는 그런 양이 되지 말고 이제 우리 목자이신 예수님 품 안에서 예수님이 앞서 가시는 그 길을 기쁘게 순종하며 따라가며 우리 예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필요한 것을 주시며 행복하게 해주시는 그 품 안에서 우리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아름답고 귀한 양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해요. 자, 기도하고 전도사님 마치도록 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오늘은 우리들이 양이고 하나님이 기르시고 보호하시는 양이고 하나님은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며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인도해 주시는 우리의 참 목자 되신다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때때로 힘이 없어서 마귀가 죄 지으라고 우리를 꼬이고 공격해 올 때, 또 어려운 일을 만날 때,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하는 일을 만날 때, 그때에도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참 목자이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분명히 믿고 이 하나님께 다윗처럼 기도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 말씀만 따라 순종해가는 멋진 하나님의 양이 되게 도와주세요. 늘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